안녕하세요, 글팝입니다. 전동 블라인드를 설치해 보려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투야 지그비 스마트 블라인드 모터 제품을 구입해 왔습니다. 이 제품은 리모컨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요. 인터넷에 네트워크로 연결해 가지고 스마트폰이나 특정 스케줄을 입력을 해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모터가 얇고 짧네요. 아답터는 오 볼트 삼 암페어짜리가 포함되어 있고 케이블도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각종 연결 브라켓이 있고, 쪽 입력 단자를 보시면 유에스비-C 타입으로 전원 입력을 할 수 있고, 옆쪽에 세팅 버튼이랑 엘이디가 표시되는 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터를 설치할 블라인드는 아라크네 제품이고 가로 백칠십, 세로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길이로 된 블라인드입니다. 블라인드 길이 조절 줄이 고정되어 있는 커버는 피스 두 개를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서 탈거해주면 되고, 회전축은 그냥 빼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동 모터에 동봉된 회전축 브라켓을 살펴보면 기존 블라인드 회전축과 내경, 외경이 호환되는 걸로 교체해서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보면은 딱 보입니다. 그냥 비슷한 형태의 어떻게 연결이 되겠다 대충 보이기 때문에 교체를 해주면 되고, 회전축에 들어갈 플라스틱 브라켓을 넣고 앞쪽에는 같은 모양으로 된 플라스틱을 들어갈 모양으로 교체를 해주고, 이게 스냅 링 같은 게 있는데 이거를 빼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롱 노즈 플라이어로 빼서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교체를 해주고 기존에 연결되어 있던 대로 넣어서 그대로 고정을 해주면 모터 설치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일반 블라인드에 전동 블라인드로 바꿔주는 이런 모터 설치는 생각보다 굉장히 쉽기 때문에 모터를 구입하시면 브라켓 교체해서 설치하고 리모컨 세팅하고 제품에 따라서 네트워크 설정도 해주고 뭐 요 정도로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설치가 되면 이제 기존 위치에 다시 장착을 해서 전원을 연결해서 먼저 리모컨 수신 세팅을 먼저 해주고 리모컨까지 입력이 되면 네트워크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리모컨 연결, 리모컨이랑 모터랑 연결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 버튼들이 있는데 일단 먼저 아까 모터에 어떤 버튼을 한번 누르고 요 열림 버튼, 이게 열림이고 닫힘 버튼인데 오픈 버튼을 한번 누르면 그냥 빠르게 연결됩니다. 지금 시간 갭을 십 초 이내에 들어가고 되어 있는데 모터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열림 버튼 한번 누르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연결이 되고, 해당 채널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로 바꿀 수 있고 저는 오 번, 육 번에 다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도 가능한데 어쨌든, 어, 채널별로 요거 채널이 있는 이유는 리모컨마다 다른 채널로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limit 설정이 있죠. 이게 setting limit, 그 다음에 리무브 리미트, 요거는 설정된 limit를 지우는 거고, 요거는 다른 function, 다른, 어, 기능을 입력을 하는 거예요. 중간에 뭐 멈춘다든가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 네, 쓰리디 프린터로 이렇게 커버를 만들고 뚜껑도 이렇게 출력해 놨습니다. 이 안에다가 콘센트 아답터 부분을 연결을 하고 블라인드의 전원 장치를 연결해서 깔끔하게 매립을 주고 천장에 이렇게 붙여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설치했던 전동 커튼은 자체 기능으로 스마트폰 어플과 연동이 되었었는데, 이번에 구입한 전동 블라인드는 모터에 별도의 게이트웨이가 필요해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게이트웨이를 따로 도입해 주었습니다. 전원은 C타입이고 무선보다 유선이 유리하다고 해서 유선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입했고, 전원과 랜선을 연결하면 본체에 이렇게 엘이디 두 개가 깜빡이게 됩니다. 어, 미리 설치해 놓은 지그비 어플에서 게이트웨이를 검색해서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게이트웨이랑 스마트폰이랑 연결이 됐으면 게이트웨이에 전동 블라인드를 연결해 줘야 됩니다. 연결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리모컨의 세팅 버튼을 여섯 번 누르고 재빠르게 스탑 버튼을 눌러서 네트워크 검색 모드로 들어가는 방법과, 모터에 자체적으로 있는 버튼을 빠르게 오 초 이내에 세 번 누르면 네트워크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 어, 스마트폰에서 검색을 해서 연결을 시킨 다음에 시작 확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복잡할 게 없어요. 연결이 되면 스케줄이나 어, 다양한 설정을 해서 전동 블라인드가 열리고 닫힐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뭐 기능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빅스비나 음성 명령으로도 연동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연결해 놓고 투야 앱에서 스마트 띵스를 연동시켜서 스케줄 시간 설정이랑 음성 명령으로 제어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빅스비, 블라인드 열어줘.
블라인드를 엽니다.
Hi 빅스비, 블라인드 닫아줘.
블라인드를 닫습니다.
잘했어. 네, 이렇게 해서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루틴 스케줄 설정이 가능한 전동 블라인드를 설치해 봤습니다. 예전에 설치했던 기기는 모듈 박스에 자체적으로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모듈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게이트웨이를 설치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뭐 게이트웨이야 어차피 연관된 장비들을 많이 쓰기 때문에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그래도 좀 나는 것 같네요. 원격도 가능하고 음성 제어도 가능하고 스마트폰도 가능하고 리모컨으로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블라인드를 설치해 봤습니다. 네, 이상 글팝이었습니다. Hi 빅스비, 블라인드 열지 말고 닫아놔 그대로.
블라인드를 닫습니다.
블라인드 열어줘.
블라인드를 엽니다.
블라인드 정지.
네, 알겠어요.
정지라니까.
네, 알겠어요.